알아. 근데 먹으면 살쪄. 친구와 함께 셀시어스를 마시고 우리 오늘은 한강을 뛰러 왔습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힘들어.
아.
<laughs> 내 모자이크 해줄 거야. 자체 모자이크 안 해도 돼.
블러해줘, 블러.
알았어. 친구가 깜짝 놀랐대요.
아, 이 속도로 뛸 줄 몰랐어요.
우리는 무릎이 좋지 않으므로 세게 뛰면 안 되지만 그게 인터벌 트레이닝이랑. 오, 자전거 타는 사람 되게 많다.
많아. 그럼 이렇게 1분, 1분 4분으로 해서 6텀을 뛰는 거네?
뛰고 1분 1분 5분 1분 5분
아, 6텀? 5텀?
5텀.
오케이.
화이팅.
아,
다 뛰었어요. 너무 힘들었어.
인터벌 5텀 완료.
완료.
저 뒤에 남산타워.
살이 쭉쭉 빠지는 것 같아요.
그쵸?
다리도 조금 풀리고.
<laughs> 숨 좀 크게 쉬세요. <laughs> 아.
여긴 서울숲이에요. 저희는 열심히 뛰었으니까 냉삼으로 단백질을 채울 거예요.
근데 냉삼 단백질 맞아요? 지방 아니고?
단백질 조금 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된장찌개 먹으면 두부는 단백질.
청국장도 단백질.
지금 땀 장난 아니야.
나도. 진짜.
나 원래 땀 진짜 안 나는데.
인터벌 정말 추천합니다. 뛰어, 뛰어, 뛰어.
이렇게 뛰다가 넘어지는 거예요. 평화롭습니다.
쳤을 때도 여기로 오는 게 낫겠더라고.
와,
다른 데 갈 필요 없이.
멍멍이. 평화로워. 너무나 평화롭습니다. 아, 우리 지난번에 여기 와서 사진 찍었던 데네.
맞아, 맞아. 그날 입었던 옷과 누가 사진 찍어준 포즈까지 다 생각이 나.
<laughs> 그날도 무슨 추리닝이 하얀 색깔 뭐 티셔츠 입었던 것 같은데.
<laughs>
평화롭게 냉삼을 먹으러 갑시다.
냉삼.
이쁘게 나오네. 그러나 모자이크 처리를 하고 있다는 거.
블러 처리해주세요.
아, 여기 진짜 날씨가 좋고 땀도 많이 나고 좋네.
이제 진짜 후디를 벗어도 되는 낮 기온이에요.
아, 이거 먹고 싶다. 덥다. 아이고 더워라.
저 밑에서 후디를 좀 벗고
응.
제 선크림이 다 땀에 지워져서 모자를 좀 쓰고 가겠습니다.
나 세 겹으로 발랐는데 난 얼굴엔 땀 안 났어.
난 한 겹밖에 안 발랐어.
난 세 겹 발랐어. <laughs> 어떻게든 요새 레이저로 돈 쓰니까 아깝잖아.
사수하는구만. 아, <clears throat> 지켜야죠, 지켜야죠.
돈 쓴 만큼 효과를 유지하기 위해서 선크림을
세 겹을 바르는 게 옳습니다.
세 겹으로 발랐습니다.
저처럼 한 겹 바르면 피부과를 또 가야 됩니다. <laughs>
원장님이 저보고 화장할 때도 선크림을 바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힘들어.
너무 그 동네 공원 <laughs> 어머님들 같은 거 아니야? 또 우두우두 소리가 나요.
중심을 못 잡아.
아니, 이것도 여기 중력을 늘려주자.
응. 중심을 못 잡겠어. 앞벅지 되게 시원하다. 안 되면 붙잡고 해요. 여기 혼자 오셨어요? 저기요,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남자친구 없는 걸로 하죠.
저기 혼자, 와, 비둘기!
<laughs>
<laughs> 와, 예쁘다. 되게 다양한 꽃들이 있다. 이런 꽃 너무 예뻐.
그거
잠수교집을 왔습니다. 먹어도 돼?
잠깐.
먹어도 돼? <laughs> 와, 맛있겠다. 맛있다. 오늘 첫 끼예요.
아, 근데 이거 진짜 같이 운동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저 그 결핍을 생각 못 하다가 결핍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어떤 결피?
<laughs> 혼자 운동하는 거에서.
계란장은 풀어서 고기 찍어 드시면 되세요. 이거 이렇게 풀어요?
감사합니다. 네. 혼자 운동하는 데서 오는 그 어떤 외로움과 포기와 <laughs> 좌절과.
어떻게 풀어야 돼?
지금 공복에 550칼로리를 태웠어.
아, 진짜?
어.
그거 아까 전에 먹었던 셀시어스 그것도 0칼로리더라고.
어.
근데 어떻게 칼로리가 0이야? 그렇게 단데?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지금 비주얼이 어느 정도 훌륭하냐면 이렇습니다.
운동하고 나서 먹는 맛있는 밥. Fresh fresh. 배고프니까 풀도 맛있네.
너 배 고팠어?
나를 잡아라. 아니, 약간 배고픔이 별로 안 느껴졌어.
어, 맞아.
그렇지, 뛰니까.
뛰니까 배고픔이 안 느껴져.
아, 매워.
뭐 먹었는데? 할 때 너
아, 매워.
발샷 귀엽죠?
나도 올렸어. 아, 매워.
어, 언제 올렸어?
아까 전에 그냥 찍자마자 바로.
<laughs>
빨리빨리 익었으면 좋겠어. 우리 배가 고프단 말이야. <laughs> 여기 이게 완전 킥이래요. 아이고 아이고. 청국장.
공깃밥 먹을래? 아니면 이거 먹고 김치볶음밥 볶을래?
밥을 먹겠다고? 우주야, 양심이 있으면 밥은 안 먹어야 되지 않겠다? 밥을 먹지 말자.
아니, 이게 짜니까 생각해본 거야.
밥은 아닌 것 같아. 심지어 볶음밥? 그거는 오늘의 운동에 알아.
거기 근데 그 김치볶음밥이 되게 킥이거든.
근데 먹으면 살쪄. 아, 슴슴하네. 맛있네. 결국에는 밥을 먹는 나의 친구는 나까지 이끌었다.
근데 밥과 삼겹살과 김치의 조화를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하려고
포기해야지. 포기해야 다이어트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오늘의 명언, 포기해야 다이어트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면 <laughs> 행복하다.
먹어. <laughs> 여기 그냥 가건물 같이 해놨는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여기 텀블러 파나 봐.
너무 있는 것 같아. 우리 커피. 친구가 가지고 올라오고 있어요. 와, <gasps> 커피 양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근데 이 안에 컵이 좀
어? 어? 아니, 나 너무, 너무 흑백 아니야? <laughs> 흑백 요리사 느낌. 진짜 커. 어서 드세요. 맛있다. 나도 여름 되면 top에다가 이렇게 crop top 이런 거 입고 뛰고 싶어.
응.
할 수 있어.
크롭 입고 뛰자.
할 수 있어. 요새 그렇게 노출을 하고 싶다?
여기 그냥 이렇게 찍어도 빛이 너무 예뻐.
오, 너무 예뻐. 아까 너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 찍었는데 되게 예뻤어. 너의 옷 색깔과 여기 되게 잘 어울려.
라떼도 마셔볼래?
한 입만 마실게.
시원하니까. 밑에 좀 많이 섞어서.
맛있다. 그럼 나는 아메리카노. 내가 원래 49까지 내려갔었어. 근데 3kg를 찐 거야.
그럼 근육이 너무 없어.
근데 48, 49 돼야 그 나시 같은 걸 입었을 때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 아니, 뭔지 알지? 팔뚝 이런 데도 그렇고 허리도 좀 약간 짧아가지고 이게 여기가 좀 크잖아. 그러니까 좀 말라 보이고 하려면은
거기까지 가야 돼?
다이어트의 길은 넓고도 험하답니다.
오늘 영상 제목 주말 다이어트 브이로그, 여름맞이 다이어트 브이로그, 그 다음에 거기다가 약간 인터벌 트레이닝,
어.
뭐 한 다음에 점점점점 냉삼.
<laughs> 인터벌 트레이닝 연락이 하고 <laughs> 결국에는 행복을 위한 냉삼
<laughs> 점점점점 마지막에 냉삼 되게 조그맣게 적을 수 있어 혹시? <laughs>
할 수 있어.
약간 그 앞에 제목이 한 20포인트면 이거 한 7포인트 정도로 적을 수 있어?
냉삼 조그맣게. 사진에도 냉삼. 결국엔 결론은 냉삼.
냉삼을 먹기 위한 <laughs> 나의 여정.
응. 다이어트와 모순 뭐 이런 식으로.
다이어터의 모순, 모순된 다이어터.
<laughs>
모순 덩어리 그 자체.
어, 모순 덩어리 다이어터 이렇게.
진짜 엄청 밝다. 가건물 지은 것 치곤 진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런 공간입니다. 진짜 확실히 피부가 좋아졌어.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